샬롬 할렐루야. 히브리어 단어 묵상 64번째. 그분을 일찍 찾음. 잠언 8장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위 연구 본문에서 나는 그들을 사랑한다는 구절은 히브리 원문에서는 미완료 미래 시제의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이상하다. 따라서 나는 그들을 사랑할 것이다가 정확한 번역이다. 물론 이 구절 앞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구절은 분사형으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렇게 번역하지 않는다. 즉 문자 그대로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할 것이다 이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실 것임을 암시한다. 그러나 다음 구절에 나를 일찍 찾는 사람들을 문맥에 넣으면 더 의미가 있다. 여기서 사랑을 의미하는 히브리어는 하바로서 충만하고 만족스러운 마음이라는 뜻이 있는 셈어 어근에서 유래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그분의 임재로 채우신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다. 아바부라는 단어의 광범위한 의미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라는 문구를 확정적으로 번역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그러나 전달되는 의미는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의 마음을 내 임재로 채우겠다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일찍 찾는 사람들이 그분을 찾을 것이라고 읽는다. 찾다라는 단어는 마자로서 숨겨진 비밀 지식을 발견하다를 의미하는 셈어 어근에서 유래했다. 이는 히필, 사역 동사 형태로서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라는 의미이다. 이 구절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의 마음을 그분의 임재로 채우신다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일찍 찾으면 그분의 숨겨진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랍비의 글은 하나님의 감추어진 신비나 비밀이 음식의 맛과 같다고 말한다. 특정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그 음식의 맛을 충분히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맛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 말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맛은 숨겨져 있다. 마찬가지로 성경에서 하나님의 비밀을 볼 수 있고 읽을 수 있고 심지어 가르침을 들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맛보거나 체험하기 전까지는 숨겨진 비밀로 남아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로 당신을 채우시고 당신이 경험할 수 있을 때까지 말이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일찍 찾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일찍으로 표현된 히브리어는 사하르로서 밤, 새벽 또는 이른 아침처럼 문자 그대로 검음을 의미한다. 이 구절에 대한 한 가지 해석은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다. 탈무드는 당신이 마지막으로 꾼 꿈, 깨어 있을 때 기억하는 꿈이 예언적이라고 말한다. 이 생각은 당신이 이른 아침 꿈에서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이 숨겨진 신비나 비밀을 발견할 것이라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또 다른 해석은 고대 랍비의 글에서 발견되는데 주님이 그분의 백성을 찾으시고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오라고 부르신다고 가르친다. 그래서 그분의 백성은 함께 모여서 만남의 장소로 들어간다. 그러나 가장 일찍 도착한 사람은 단 하나의 유대 가문으로 세키나에 합류한다. 이 개념은 비유로 설명된다. 왕은 미냔 유대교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13세 이상의 남자 10명의 정족수를 소집해 특정한 날과 특정한 시간, 특정 장소에 모이도록 한다. 모든 사람이 준비하는 동안 한 사람이 일찍 도착한다. 왕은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다. 왕은 그 사람에게 다른 사람들은 어디에 있는지 묻는다. 그는 다른 사람들은 오는 중이고 자신이 일찍 도착했다고 설명한다. 왕은 자리에 앉아 비공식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그 사람과 공유한다.
다른 사람들이 도착한 후에 그는 공식적인 자세를 취하고 자신의 일을 수행한다. 그러한 모임을 여러 번 한 후 그 사람은 계속해서 일찍 도착하는 습관을 갖게 되었고 왕은 이 사람의 이른 도착을 왕을 섬기려는 그의 열정과 왕에 대한 깊은 사랑의 표시로 인정한다. 이로 인해서 왕이 그에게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지 않을 것들을 공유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일찍 찾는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표현되기보다는 비유로 더 많이 제시된다. 문자 그대로의 적용은 당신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경건의 시간을 가질수록 하나님의 비밀을 배울 수 있는 더 좋은 기회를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히려 하나님을 일찍 찾는다는 표현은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을 만나고 싶은 간절함이다. 예를 들어 당신이 취업 면접에 늦게 도착한다면 그 직업을 얻을 기회를 잃을 수 있다. 당신이 늦은 도착이 그 자리에 대한 열망이 부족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당신이 일찍 도착한다면 당신은 그 직업에 정말로 관심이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다. 당신은 정시에 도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찍 도착하는 것을 다른 모든 것보다 우선시할 정도로 관심이 많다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만약 당신이 정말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고 싶다면 그분은 당신의 계획에 최우선시 될 것이고 그분은 당신이 해야 할 다른 모든 것보다 우선순위가 될 것이다. 따라서 당신은 그분의 임재 앞에 일찍 도착할 것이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비밀스러운 지식을 맡기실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그분을 일찍 찾음. 아멘.